예쁘대요. 뭐 phải không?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둘이 너무 귀엽잖아. 여기 앉아갖고는.
자막 봐주고 있어요. 내 컴퓨터로 봤을 때는 좀 밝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뭘? 아, 어쩐지 옆에서 계속 뭐가 추임새가 자꾸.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오.
안녕.
안녕하세요. 스타일 이쁘네.
언제부터 촬영했어?
10시부터 시작했어요.
Em nói chuyện không được.
Sao vậy?
아파, 아파. 지 아파.
아, 치 아파?
네.
또 필러 맞았어?
아, 필러 말고 지 어떻게 필러 있어요?
모르지. 알아서 했겠지.
이거 해줘. 응.
뭐? 보자. 그게 뭐야?
안 보여?
혹시 잘 때 막 이 갈아서 이거 낀 거야?
응.
이 이렇게 이제 잘 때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그냥
Niềng răng á anh, ý là cho răng đều đẹp á.
아, 교정했다고?
đúng rồi, đúng.
에?
아파. 지금 이야기를 아파. 응.
그럼 손님들이랑 어떻게 대화해?
Hello, hello. Ok, 잠시만 이렇게. 많이 이야기 못해요.
오늘 마이안이랑 흥 출근한 날 아니야?
Hôm nay Mai Ánh vợ Chusi.
12시.
Dạ. Còn Hương thì nè.
흥 내일 왜?
Tại vì hai người không có xếp lịch chung với nhau được. Thứ năm thì chung hai người chung một ngày được, mà thứ năm là tụi em sử dụng hết một ngày để chụp hình rồi.
그러면은 한국어 수업을 못 하겠네 오늘.
아, <laughs> 한국어 알려주신다고 대표님.
Hôm nay Hàn Quốc show up đúng không anh? Thì hôm nay không có Hương.
화요일, 목요일 한국어 수업. Nghe nói là em có bạn trai rồi.
Ừ. Không, bình thường, có gì đâu. Nghe anh nghe ai nói?
Ai cũng biết mà. Vậy em. <laughs> Không phải em nha.
À,
Mình nói.
à, em đã biết ai rồi.
Thì có thật hả?
Không biết.
<laughs> Ồ, chúc mừng nha.
Em có rất là nhiều bạn trai.
Trời ơi, đừng nằm mơ. <laughs>
Anh ghi cái này đi.
Ừ?
Anh ghi thử. À, cái nư nè.
Như này, như này. Ồ.
Ừ, nơi.
Nó
Nó.
<laughs> 아니, 저 잠깐 빈. 왜 하트를 하고 있어 머리로?
오, 사원증.
네.
보자. 누구의 사진?
이거요? 2년 전 전데.
2년 전.
<laughs>
뭐 우린 어느 정도 대화를 나누긴 했지만 구독자분들이 모르니까 여기 왜 왔는지.
네. 일단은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 원래 제가 혼자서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어딘가에 소속되고 싶다는 생각이 예전부터 있었는데 올해에 코이님 만나고 나서 뭔가 같이 일하면 좋겠다. 저번에 왔을 때 일단 직원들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원래도 카페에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여기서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았고,
근데 유나님 한국에서 하는 일들 많잖아. 그럼 그건 다 어떻게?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는 5월 말에 딱 끝나는 거니까 거기도 이제 말을 다 해놨어요. 이제 6월 달에 바로 간다. 그래서 가서 영영 안 올 수도 있다. <laughs>
아, 진짜?
짧게 보고 온 게 아니라 저도 사실 타지에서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해서 걱정은 있지만 코이님이 있으니까.
아, 내가 있으니까?
네, 저 어디다 던져두고 가진 않을 거잖아요. <laughs> 타지에 있으면 불안하잖아요. 사실 전 그 불안한 게 가장 컸는데 그래도 코이님이랑도 우연치 않게 막 알게 되고 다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해외 생활 한 번도 안 해보지 않았어요?
콘서트 같은 거 걸그룹 생활할 때 그때 한 일주일, 3일, 이틀 막 이렇게는 있었는데 일본에 오래 있었고, 근데 그것도 그냥 딱 숙소 그리고 콘서트장 이것만 왔다 갔다 했었어가지고 사실 막 밖에를 다녀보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어디? 일본? 그러면 이번에 진짜 큰맘 먹고 왔다라고 나는 지금 얘기를 들었는데 해외 생활에 대한 두려움 없어요?
두려움 있죠?
적응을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일단 언어도 안 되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걱정되긴 하는데 빈이랑 양한테 조금 붙어서 좀 배우려고요. <laughs> 네.
아, 베트남어? 근데 아마 구독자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을 거야. 유나님이 이제 베트남에 왔지만 뭔가 큰맘 먹고 왔지만 적응 못하고 금방 돌아갈 수도 있겠다
저 적응 잘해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걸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의심의 눈초리로 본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그렇겠죠, 아무래도.
한두 달간은 나 한번 지켜본다 이런 분들이 분명히 많을 거야. 괜찮아요?
지켜보세요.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연습생 생활도 오래 했고 어딘가에 뭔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거는 저는 자신 있어요.
베트남이라는 나라의 그런 음식이나 기후나 전 너무 좋아요.
덥잖아.
덥긴 해요. 근데 한국은 춥잖아요.
그렇긴 해.
<laughs> 추운 것보단 더운 게 더 좋아서.
더운 게 더 나아요? 추운 거보다? 근데 막 가족 보고 싶고 그러면 어떡해?
근데 뭐 영영 안 가는 건 아니니까.
근데 갑자기 일하다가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네. 네.
그래서 나 갑자기 가야겠어 이러면 어떡해?
아예 안 보내주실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난 뭐 가고 안 가고는 본인 선택이긴 한데,
근데 엄마 한번 오시기로 했어요.
근데 베트남 간다고 했을 때 부모님 걱정 안 하세요?
걱정 많이 하시죠.
갑자기 얘가 왜 베트남 가서 산다고 하지? 약간 이런 걱정?
그러니까 뭐 짧게 다녀오는 것도 아니니까 당연히 걱정하시는데 아버지는 약간 그래도 도전을 해봐라. 뭔가 경험하는 건 다 좋은 건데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근데 아버지가 코이티비 팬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허락해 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허락해 주신 거야? 어머니는?
엄마는 걱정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코이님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어? 생각 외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제 앞으로 카페 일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 카페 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아요?
네.
전혀 상관없어요?
상관없는 게 아니라 저는 카페를 원래 하고 싶어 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구독자분들 분명히 이렇게 생각할 거야. 어떤 분들은 굳이 왜 베트남 와서 카페 일을 하지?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야.
음.
그 예전에 내가 직원들 카페 일이나 식당 일 시켰다고 욕하신 분들 엄청 많았어.
음. 네. 왜요?
왜 여기까지 와서 그런 일을 시키냐.
음.
근데 유나님 같은 경우는 물론 아이돌 생활도 했고 뭐 인플루언서의 삶도 살고 있고, 근데 우리 회사 와서는 사실 내가 특별 대우 해줄 순 없다고.
음. 음.
그럼 일반 직원들과 다 똑같이 생활하고 이 친구들과 결국은 어울리고 동화돼야 되는데 그럴 자신이 있어요?
네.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난 그게 제일 걱정되는데, 뭔가 내가 특별 대우 해주길 원하면 난 그렇게 해줄 수가 없잖아.
아, 그런 걸 바라고 온 건 아니었고, 저는 이제 어쨌든 인플루언서 하기 전에도 카페에서 알바도 했었고, 영화관에서도 알바도 했었고, 그리고 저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저 못 알아보던데요?
아, 그래요?
네, 저 일반인의 삶 살았는데요.
그래도 한국에서 알아본 사람 많이 없어요? 많을 것 같은데?
음, 없었어요. 저는 뭔가 밖에서 뭔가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딘가 이렇게 딱 한 곳에서 정착해서 하는 거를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좀 안정적인 거 좋아요?
네.
모험적인 거보다?
네.
아, 저랑 완전 반대네. 저는 완전 모험적인 걸 좋아하고 안정적인 거를 <laughs> 오히려 약간 좀 두려워하는?
저는 이제 막 제가 막 뭔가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 딱 어느 곳에 소속이 돼서 하는 거를 원래도 좋아했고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일단 다른 직원들이랑 인사도 좀 나누고.
네.
그
자주 뵙네요.
이제 앞으로 매일 볼 거예요.
진짜요?
네.
Welcome back.
이제 6월 1일부터 여기서 일할 거야.
아, 저희 회사에서요?
응.
오, welcome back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근데 둘이 그 전에 뭐 만나서 얘기한 적 있어?
네?
저희 처음에 코이투어 여행 오셔서 만난 거니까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 또 오셨잖아요.
어.
그리고 또 지금 뵙는 거.
아, 그래 세 번째야?
네.
그쵸.
아니, 엄청 친해 보이길래 난 그 전에 혹시 뭐 본 적이 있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그 세 번째지.
네네.
근데 친화력이 엄청 좋아.
많이
그런 것 같아요.
눈밖에 나면 힘들어져요.
왜?
아.
<laughs> 여기 인싸라 <laughs> 잘 보여야 돼.
접니다. 네네네. <laughs> 아니에요. 편하게 해주세요.
여긴 신디.
Welcome back.
Welcome back.
신디는 그래도 한국어를 좀 하니까 뭐 한국어로 좀 대화해도 되고.
너무 이쁘다.
잘
여기는 양 알죠?
야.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Welcome back.
여기 우리 디자이너 수원.
아, 안녕하세요.
아란 어디 있어?
여기.
아란 여기 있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란이 본 적 있죠?
본 적 있는데 최근에 코이티비 영상에서 너무 많이 봐서 제가
네. 네.
맞아.
친밀도가 약간 <laughs> 내적 친밀감이 있어요.
아, 좋습니다.
최근에 아파서 치료받고 왔어요.
아, 네.
네.
친구일걸요? 언니랑? 아란 언니랑?
아니야, 아니야.
언니, 살짝 언니.
언니야, 언니.
아, 그래요? 언니구나.
이렇게 매기는 거지?
아니요, 아니 진짜.
<laughs>
96.
95.
아,
회사 먹장 회계 언니 T예요. T 언니.
티?
안녕하세요.
응, T.
저희입니다.
최근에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
응.
그래서 서로 뭐 언어 교류도 좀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어색해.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제 한복팀. 한복팀은 저번에 촬영 같이 해서 아시죠?
Vâng, 누나 왔어요.
야, 누나 오셨다. 누님 오셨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90도로 안 해?
아니, 약간 유나님 오자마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 이렇게.
아, 진짜?
비니 엄청 좋아해. 비니 유나님 온다고 엄청 기다리고 있었어.
Đúng rồi, hôm nay mặc đồ mới nè.
저.
누나
오늘 새로 옷 예뻐요.
아, 진짜?
누나 오는 게 알아서.
모르는 거 많으니까 많이 도와주고 빨리 적응할 수 있게.
네.
오케이? 그리고 초코유 채널도 좀 촬영 많이 좀 도와줘요.
네.
좋아요.
한국 가서 촬영 같이 하셨잖아요. 그 진짜 재밌게 봤는데 민속촌 진짜 재밌었어요.
맞아. 근데 조회수가 제일 낮았어.
아, 그래요? 되게 재밌었는데?
<laughs> 우리만 재밌었지 조회수는 제일 낮았어.
아,
그래서 앞으로 이제 풀어갈 좀 숙제가
재밌었는데.
숙제.
많다.
우리만 재밌었구나.
왜냐면 아직까지는 그 팬층이 없어서 그래.
음.
아직까지는 코이티 구독자분들한테 인정을 못 받아서.
여기 처음 왔을 때도 그 구독자분들이 또 안 좋아해요.
음.
맞아.
그래?
대표님 그 유미 챙겨줘요.
아.
맞아, 맞아.
그렇게 댓글 많아요.
처음에 우유 왔을 때
네.
네.
뭐 유미 더 챙겨줘라, 뭐 우유는 뭐 별로다 이런 댓글 되게 많았어.
오. 그래, 근데 지금 우유가 제일 인기 많잖아, 지금.
그렇지.
<laughs> 잠깐만요.
아.
구독자.
린 좋겠다, 아주 그냥.
<laughs>
<laughs> 빙구는 뭐야?
그리고 여기는 담비. 우리 회사에서 한국어 제일 잘해.
안녕하세요.
담비야, 그 유나님이라고 그 앞으로 우리랑 같이 일할 건데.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요? 근데 오시기 전에 미리 거기 유튜브에서 봤어요.
다 봤지?
네.
응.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무튼 한국어를 엄청 잘해. 그냥 한국 사람이야 완전. 어제 댓글 봤어? 야, 씨, 뭐 다 그 칭찬밖에 없어.
아, 전 봤어요.
거의 900개 댓글 중에 한 600개는 담비 칭찬.
감사합니다.
한국어 잘한다고.
아니에요.
우유 친동생.
진짜요?
어.
어? 언제 왔어요?
어제 왔어요.
어.
잘 알려주십시오, 선배님. 네.
<laughs>